안녕하세요, 에이엠지입니다. 이번 차량은 이천십 년식 BMW 삼 시리즈 이바디입니다. 작업할 내용이 꽤 많은데 안드로이드 올인원, 후방카메라, BSM, 기어봉 교체, 그리고 에이치유디까지. 원래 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도착을 한다고 예정이 되어 있었대요. 근데 통관에서 걸려서 오늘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다시 한번 작업을 하러 방문을 하실 거고요. 작업 다 완료되었고요. BSM 그리고 기어봉, 에이치유디는 전원이 잘못돼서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할 때 별도로 다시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. 카메라도 달아놨습니다. 자, 우선은 기어봉 시동을 걸고 바깥으로 나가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차량이 뒤에서 나타나면 불이 들어오고 깜빡이를 틀면은 삑삑 소리가 납니다. 차가 지나갈 때 불이 들어오고 깜빡깜빡
음, 네.
들어오고 깜빡깜빡 깜빡깜빡 깜빡깜빡. 이제 저쪽 테스트 해볼까요? 오고 불 들어오고 깜빡깜빡.
음, 네.
네, 저렇게 앞에서 차량이 오는 건 감지를 안 합니다. 나중에는 여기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장착이 될 겁니다. 자, 테스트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엠지였습니다.